여보 같은 코끼리는 저거 얘기하는 거지? 미끄럼틀. 저기 elephant 있는데 상징적인 건가? 맥주 안 판대 여기? 연레브래? 여기도 맥주 팔 것 같은데 뭘 파는데? 여긴 불법인가 맥주 먹는 게? 아니 보통은 공공장소에서 맥주 먹는 게 불법이긴 한데 술 먹는 게. 웅이 어디 갔어?
Не както летния басейн банка. Там може да стоиш
아, 진짜.
Ама аз лятото ходя с три.
웅이.
Той
아, 더워, 더워.
О, 잘했다. 모험을 해냈구나. 엄마 아빠 여기 있을 테니까 놀고 와.
잘했어. 한 바퀴 돌아. 배터리 중요하네.